교회 탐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신길동에 있는 우리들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목사님 이재수 목사님을 뵈면 처음에 아마 빛이 나는 걸 보실 거예요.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아무튼 만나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초대하셨으니까 저도 왔잖아요.
네,
저는 이제 이 코너에 두 분을 초대했잖아요.
네,
아름다운 교회 탐방이라고 정말 저희 방송국에서 전국에 있는 많은 교회를 찾아가서 그 교회를 소개하고 또 그 교회의 비전과 목사님의 그 귀한 말씀에 대한 사역을 제가 이제 좀 전에도 목사님 말씀하시는 걸 좀 찍었지만 목사님은 참 여러 가지로 빛이 나세요.
네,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도 빛이 나지만 그 맨 꼭대기 머리에서도 빛이 나요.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다른 교회와 다르게 우리들 교회는 다른 점이 있어요.
네,
그게 바로 뭐냐면요.
음,
제가 좀 질문을 드릴 테니까 목사님께서 권투 인생을 걸어오셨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떻게 권투를 하다가 목회를 하실 생각을 했어요?
실은 이제 모태 신앙이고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 그러면 그 모태신앙 속에서 어떤 계기로 인해서 권투에서 목회자가 되기로 생각을 했나요?
어, 이제 처음에는 실은 이제 가정 형편이 좋지 않으니까 복싱을 해서 챔피언이 되면 돈을 벌겠다 그런 의도로 시작은 했죠.
아, 아, 아.
음.
근데 그 뜻을 조금 좀 어느 정도까지는?
일단은 한국 챔피언은 돼서 매차 방어했고요.
아,
뭐 세계 2위와 동양 타이틀도 했지만 이제 아쉽게 판정이 돼서 다시 재경기를 갖기로 했는데 이제 실은 이제 그때 이제 가정 문제라든지 이제 목회 하나님에 대한 것이 다 컸기 때문에 이제 복싱은 접고 지도자로 나섰습니다.
네네. 아, 그 권투 지도자로서 권투 체육관을 하시면서 그렇구나.
네, 네, 네,
아, 근데 제가 여태까지 저 방송을 오래 하진 않았지만 권투를 하시다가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지고 계신 분 제가 처음 뵀거든요.
네, 네,
근데 참 특별하고 어쩌면은 다른 그 어떤 모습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주 특별한 그 목회자로서 이렇게 좀 발전이 또 귀한 사역으로서 좀 빛날 것이다 생각하는데 제가 빛나다는 얘기는 계속 할 겁니다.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런데 그 체육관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면서요.
네.
예, 실은 제가 이제 강서구에 신동선 형사라고 방송인 있어요.
네.
경찰관.
아,
그분과 같이 한 6년 정도 있다가 이제는 제가 신림동으로 와서 이제 체육관을 하고 또 체육관이 시작되면서 이제 예배도 이제 진행이 됐죠.
네. 아, 그랬군요.
네.
체육관에서 그 땀 흘려 운동하면서 사실 이게 권투라고 하는 것이 상대방을 쓰러뜨리는 게 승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때려서 쓰러뜨린다는 게 사실 우리 믿음 안에서의 이해로서는 좀 그렇지만 뭐 경기 규칙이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도 뭐 챔피언의 여러 가지 일을 하셨다니까 앞으로 큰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옆에 사모님이 계신데 사모님이 아까부터 왜 나한테는 아무 얘기를 안 하나 <laughs> 지금 그러시고 계신 것 같은데 사모님 참 두 분을 뵈니까 너무 어울리는 원앙의 한 쌍 같아요.
네.
근데 사모님에는 특별한 달란트가 있으시다면서요.
제가 그 젊을 때 아가씨 때부터 전도사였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네네네.
거기에서 아이들 이렇게 초등학생들 이렇게 전도사님으로 이렇게 섬긴 두 교회를 섬겼어요.
음,
그동안에 아이들한테 막 전도에 대해서 갈망하는 마음으로 토요일 날 팝콘 전도도 하고 여러 가지 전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들마다 많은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주시고 같이 예배드리게 하셨어요.
음, 네네. 아,
교회를 개척하면서 우리 아이들에 대한 마음이 또 되살아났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생기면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가 이렇게 특화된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네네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옆에 있는 이 악기가 좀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예.
아, 그러셨구나. 근데 참 목사님도 참 복이셔.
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또 이렇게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계신 우리 사모님의 역할을 기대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실력 좀 보여달라고 좀 아우성이에요.
네.
잠깐 좀 실력 좀 보여주시죠.
네.
<laughs>
여기는 에어로폰이라는 전자 색소폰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벌써 그 정도만 들어도 벌써 은혜가, 이야. 아니, 근데 이거 말고도 제가 알기로는 아까 네다섯 개의 악기를
아멘입니다.
예.
준비하고 계셨다 그러는데,
네, 그 중에서 또 하모니카, 이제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전도를 나갈 때에 가장 쉽게 부르는 예수님 찬양,
네. 네, 네, 네.
예수 이름으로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악기를 가지고 특히 이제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부모가 또 얼마나
네.
네.
좋아하겠어요. 교회에서 이런 걸 배운다고 하게 되면, 그런 특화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좀 이 지역에는 교회가 어떻게 좀 여러 개가 있나요?
네.
주변에?
제 주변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모든 교회에 다 넘치는 은혜로 많은 성도들이 있어야 하겠지만 우리들 교회 또한 앞으로 차후도 넘치기를 기대합니다.
네. 네. 아멘.
네.
목사님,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권투라고 하고 하셨는데 권투 글러브 좀 보여드리세요.
네. 네. 네.
<laughs> 아, 그런 거로군요.
네.
폼은 주로 어떻게 잡죠, 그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 하! 네.
예, 앉으시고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2부에서 실제로 한번 가볍게 하는 것도 한번 좀 보여주시고요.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두 분이 앞으로 지역사회에서 이제 여기 뭐 오신 지가 6개월인가 됐다 그랬잖아요.
네, 네.
뭐 얼마 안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곳을 통해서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홍보라는 게 카톡도 아시잖아요.
네. 네.
유튜브를 통해서 카톡으로 알릴 수 있는 방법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좀 많이 알릴 수 있도록 저도 도와드리겠습니다만, 예, 우리 목사님께서 아무튼 많은 기도를 사모님과 하면서 많은 지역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조금 더 손색함이 없는 그러한 두 분이 그 사역이 되기를 저도 이제 기도하면서 소원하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아멘.
목사님이 그렇다면 지금 이제까지 오시면서 내가 권투 인생에서 목사의 길로 들었을 때 가장 크게 된 계기, 동기부여가 있다면 어떤 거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부모로부터 모태 신앙이다 보니 그게 끊어지진 않았고, 또 오면서 사람들과 관계에서 이제 저는 이제 복싱을 했지만은 복싱 선수가 다 예수 믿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또 제가 그 은혜로 이렇게 도움을 주면서 했던 것, 또 지도자라서 많은 이제 사람들을 만났을 때 또 복싱으로 영향을 끼치니까 그들이 나한테 순조롭게 다가오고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복싱을 통해서 전도하는 것이 한다는 것이 참 좋은 탤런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도요, 좀 특이한 거잖아요.
네.
그게. 그러니까 아무튼 또 많은 사람들이 복싱 선수가 목사가 됐다고 머리는 늘 빛이 나는데 이렇게 되면 그 기억에 탁 각인이 되잖아요, 이게.
네. 네.
아무튼 그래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영향력을 끼치는 이재수 목사님 되시기를 저는 반대로 바랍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사모님께서 이렇게 목사님의, 저 사모님이 지금 여기서는 전도사님이시라면서요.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네, 네, 네.
먼저 애들 사역이 애들이 오면 제가 도맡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전에도 전도사의 사역을 했고, 그래서 이제 사모이면서 전도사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사모님이 진짜 우리들 교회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해야 될 첫 번째 임무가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음, 첫 번째는 목사님을 헌신적으로 이렇게 목사님 사역에 이제 100% 이렇게 헌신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또 아이들이든 또 오시는 성도님 있으면 그분들을 정말 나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우리 이 교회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섬기고, 또 신앙을 먼저 생명을 주는 예수님 주는 거.
아멘.
그 예수님 주지 않으면 아무걸 많이 준다고 해도 나중에는 남지 않기 때문에, 예, 불을 주는, 예수님의 불을 던져주는 그런 일을 여기에서 꼭 감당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요. 참 말씀만 들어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말씀을 하세요. <laughs> 아무튼 말씀만 들어도 그 말씀의 진의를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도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이제 그렇게 알면 될 것 같고요. 사모님께서 그동안에 이제 쭉 걸어오시면서 이제 뭐 사실 이제 다 모두가 다 이제 다 적은 나이는 좀 지나갔잖아요.
네.
그런 가운데 앞으로 사모님께서 내가 주님의 길을 따라갈 때에 나는 앞으로 이렇게 가고 싶다 라고 하는 뭐 그런 그 좀 한 소망과 뭐 나름대로 다짐의 각오가 있다면 어떻게 좀 말씀을 해주시고 싶어요?
네. 네. 네, 저는
네.
지금 나이가 적잖은 않은 나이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저도 모태신앙으로 한 번도 교회를 떠나본 적이 없이, 예, 중고등학생, 청년 때 열심 이렇게 했는데 지금까지 또 사모로 이렇게 오면서 보니 하나님께서 그 길을 하나도 정말 인도하지 않는 곳이 없이 다 손길이 다 있으셨더라고요.
그렇죠. 아, 네네. 아, 그렇구나. 네네네. 아멘.
그 전에 힘들 때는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그걸 너무너무 감사하게 되었고요.
네.
요즘에는 하나님 말씀을 정말 내가 살아오는 나이만큼 읽었나 했을 때 그만큼 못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시간은 하나님과 더 말씀 66권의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확 들어왔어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고 또 우리 아이들 특화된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재능도 가르쳐주지만 먼저 필요한 것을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 아이들도 그 성경 읽는 아이들로 만들어주고 저 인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멘. 아, 참. 제가 볼 때는 그 아이들이 사모님의 그 가지고 계신 생각과 계획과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전하는 그 말씀만 가지고도 저는 충분히 그 아이들이 은혜 안에서 참 잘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이끌어갈 수 있는 사모님의 역량이 있겠다라는 걸 저도 믿어 의심치 않고 아무튼 그렇게 잘 하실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네.
목사님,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들 교회가 나가야 할 방향도 있잖아요.
네.
그럼 이 동네를 중심으로 하는 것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권투 생활을 한 많은 또 그 현역도 있지만 은퇴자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들에게 본이 되시는 거거든요.
네.
권투 생활을 했던 사람이라든가 하는 사람들에게 권투의 선배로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믿음을 증거한다면 이 대목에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laughs>
하나님은 믿어도 되고 믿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꼭 믿어야 하는 필수입니다.
네.
우리가 누구나가 다 죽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느끼고 살고 또 이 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산다 하면은 그보다 더 큰 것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혹시 믿지 않는 분이 계시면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것을 위해서 생명을 걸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서 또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운동으로 또 말씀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 섬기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이제 방송에 나갈 땐 뒤에 이제 전화번호도 나가고 뭐 주소도 나가고 다 그럴 텐데, 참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권투인, 뭐 은퇴인 현역인들에게도 목사님의 그 뜻이 잘 전달이 돼서 그들의 한 영혼이 더 구원할 수 있고 또 목사님과 함께 매칭이 되면서 내가 볼 땐 상당히 좀 끈끈한 그런 만남을 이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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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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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제 돌아가서 지금 방금 이제 목사님 말씀하신 내용을 듣고 제 나름대로 이제 분득 떠오른 게 있는데, 아, 맞다.
네. 네.
체육인들을 위한 선교와 전도의 어떤 장을 한번 열어볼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방송인으로서 또 이제 그렇게 하고 싶고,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씀인지 들으셨죠?
네.
앞으로 그 얘기는 좀 더 나누는 걸로 합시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제가 듣기로는 백석에서 좀 아주 큰 일을 맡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백석에서 하시는 일을 조금만 좀 소개를 해주시고.
네.
네.
제가 이제 백석 실천신앙동아 ATA라고 거기에서 총동문회에서 홍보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작은 영상이라든지 사진으로 섬기고 있고요. 또한 우리 이제 7기에는 제가 현재 수석 부회장이니까 또 제가 계획하고 꿈에 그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힘입어서 섬김이죠. 이제 그것들이 이렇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혹시 지금 이렇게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목사님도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더욱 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백석 아타에 관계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지금 백석의 규모가 좀 많이 커졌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흩어져서 힘을 약하게 하는 것보다도 모여서 힘을 키워서 많은 지역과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데, 보다 그것이 이제 충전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또 그 일을 또 백석에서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무튼 백석에 있는 우리 모든 목회자님들과도 함께 잘 하고 계시니까 우리 방송도 같이 또 할 거니까, 예, 좀 기대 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사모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가운데 지금은 이제 고령화 시대라 그러잖아요.
예.
지금 교회에도 나이 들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젊은이들은 없고. 그래서 제가 볼 땐 두 분이 그래도 할아버지 할머니는 아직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두 분이 지금부터 고령화 시대에 교회에서 해야 할 일.
네.
근데 난 이 악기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또 운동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어르신들, 그 시니어분들한테 우리 교회에서 앞으로 이런 이런 일을 좀 계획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아마도 그런 생각을 좀 하셨을 텐데, 자, 사모님부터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내용으로 좀 말씀을 전달해 주고 싶어요?
네. 네. 네.
어, 저 이게 우리 어르신들은 노인정에 가까이 교회 근처에 가고 싶은, 여기도 보니까 노인정들이 있더라고요.
네.
가서 이제 식사 이렇게 뭐 삼계탕이라든지 그런 삼계탕 대의도 좀 해서 제가 대접해 드리면서 악기, 찬양 악기 여러 곡 준비해서 들려드리고 그런 후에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차분해지고 주님의 이렇게 가고 가늘 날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찬양을 불러드리면 교회를 다니던 분이나 안 다니는 분들이 다 주님 앞에 가까이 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이 전부 인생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꼭 말씀해 드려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들었지만은 지금이라도 예수님 영접해 주시면 과거의 죄, 현재 미래 죄가 다 용서받았습니다.
네, 네, 네. 아멘.
지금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영접 기도를 해드려서 그렇게 섬겨드리는 그런 마음을 어르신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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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어르신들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도록.
예.
아, 그렇구나. 목사님께서는 그러면 체육인으로서, 권투의 대표 선수로서 시니어분들한테 도와줄 수 있는 무엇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네, 지금으로 봐서 특별하게 사실상 일밖에 모르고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짬짬이 쪼개서 우리가 복싱도 선수가 아니고 즐겁게 하면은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되고요. 또 복싱뿐만 아니라 제가 캐틀벨이라는 운동도 있고 또 자기 몸을 이용해서 하는 TRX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런 것들 아니면 또 몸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기초 체력 운동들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제 생각인데요.
네,
우리가 지금 고령화 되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가 또 이런 지자체 정책, 복지 정책이 잘 돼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어르신들이 모이는 장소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데를 직접 나가셔서 보여주시기도 하고 또 그들의 호응을 얻고 지자체와 협력해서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네, 네, 네. 음. 네, 그 참 좋으신 생각입니다. 제가 전에는 경찰서 무도위원으로 가서 운동을 가르쳤고요.
그러니까요. 아, 네네네.
또 학교 CA라고 그런 운동, 학교에서 할 때 제가 가서 가르쳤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각 구민들 가면 구민 생활체육 강사로 전에는 가르쳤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제가 불러주면 가서 하겠지만 아니면 공원이라도 아니면 우리 교회라도 틈틈이 한두 명만 모여 있어도 필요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가서 섬길 의향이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지자체와 협력을 구해서 얼마든지 저는 가능하다 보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시간이 벌써 다 돼가지고 두 분들 같이 말씀 나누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보다 많은 다양한 정보와 많은 교회들이 우리들 교회에서 하시는 걸 보시고 우리 교회에도 저런 걸 한번 같이 접목해서 해야 되겠다.
네, 네, 음,
그런 많은 이야기가 분명히 있으리라고 봐요.
아멘.
그럴 때 두 분이 그들 교회에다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우리들 교회에 앞서 준비해 가시는 두 분이 되기를 바라고요.
네,
다음에 또 만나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